안녕하세요. 홍길순TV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길동씨 보이죠? 이곳은 경남 거제에 있는 고현시장입니다. 저희가 2월, 3월 동안 바빠서 시장 구경을 못 왔었거든요. 오랜만에 쉬는 주말 아이들하고 멀리 한번 나와봤습니다. 시장 구경하고 바로 센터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인데 오늘 일요일이다 보니 이렇게 문 닫은 점포들도 간혹 보입니다. 진짜
딸기가 하얀색이야.
어머!
이거는 뭔데?
서리?
처음 보는
오, 처음 보는 딸기다.
어디? 어떤가?
흰색 딸기?
다 익은 건가?
아니. <laughs> 자, 있는 거는 거의 다 비슷한 것 같아. 안녕하세요. 이는 키로에 어떻게 해요? 3만 원.
이거 기아 이거 방삼도.
자연산 35,000원? 아, 갑오징어도. 두 마리 3만 원? 요즘은 도다리 먹어야 돼. 뭐 먹어? 도다리? 도다리는 숭어.
진용이.
오, 오.
아기다.
아, 아구, 아구? 얘도 살아있는 것도 있어?
이거 심해어 아니야 이거?
아니야, 물어.
하얀
여 이빨 봐, 얘 봐.
오우야.
이빨 안 보여? 오, 전갱, 오, 슈퍼 전갱이.
가자. 저, 전갱이 크다.
슈퍼 전갱이.
6마리에 10,000원.
나는 슈퍼 전갱이 동생 잡았는데.
<laughs> 동생 잡았나? 우와, 바위굴? 우와, 굴 진짜 크다. 저게 굴 한 개야?
저건 진짜 큰데?
우와, 진짜 크다. 얘는 한 개 1kg 나가는 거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닐 것 같은데?
요게 18,000원이에요? 오, 털게 있다.
이 우리 저번에 이거 사서 먹었어.
이모, 털게는 어떻게 해요? 거의 있는 종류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광어, 우럭, 참돔, 숭어, 도다리. 자, 회 먹으러 갑시다.
아, 빨갛네.
오, 이쁘네. 뭐 먹어볼까?
아니, 여기는 먹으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아, 초장집.
아, 바로 앞에 있네.
아, 유튜브 보니까 뭐, 피 쫙 빼갖고 뭐.
사장님, 저 근데 질문 하나 있어요. 이거 이렇게 피 확실하게 뺀 거랑 안 뺀 거랑 차이가 많이 나요, 맛이? 진짜요?
이 감성도.
비린내가 안 나요. 그러니까 비린내가 다른 회에 비해서 좀 덜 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게 예.
먹어봐야지 알아요. 아,
그리고 이거를 자주 먹는 사람들은 이제 피 안 뺀 애는 비린 맛이 두 배, 세 배로 많이 나니까.
네. 아, 저희는 가면은 썰기 바쁜 회만 먹었었거든요.
지금은 뭐 먹어야 되지?
뼈 있는 거 좋아하시면 이제 도다리가 낫고요. 뼈 없는 걸로 하시면 뭐 자연산 참돔도 괜찮고 안 그러면 감성돔도 괜찮고요.
얘는 뼈가 괜찮아요. 저는 뼈 빼고.
뼈 빼고 새꼬시 말고 뼈 없이 되게 맛있죠.
일단 나갱 때문에 새꼬시는 안 되고, 아,
그러니까 도다리하고 이것저것 해가지고 섞어서 먹으면 되잖아.
이것저것 섞어서 숭어?
숭어?
숭어도 맛있지.
숭어는 어떻게 해?
이게 숭어.
네.
숭어는 키로에 2만 원이고 이거는 이제 밀치라고 해가지고 가숭어가 해가지고 키로에 3만 원이고.
우리가 먹는 게 이거 밀치를 먹는 거야?
맨날 먹는 게 밀치지.
어,
윗지방에는 거의 다 밀치. 예.
저게 보리숭어라요.
예, 그렇죠. 거제도 해금강 이런 데서 나는 보리숭어라고 합니다.
보리숭어.
우리는 보리숭어는 입에 안 맞다.
어, 안 맞아.
이것저것 섞어서 한 6만치 해줘요.
6만 원. 아, 유튜브 보던 수아 아빠네 와가지고 회를 먹는데요.
자, 도다리도 드시니까 이거 도다리.
어,
도다리는 새꼬시예요.
새꼬시.
아니면 뼈 없이?
아, 얘 때문에 뼈 없이 해야지 될 것 같아. 피를 빼고 안 빼고 맛 차이가 확실하다.
오.
오!
오.
확실하다고 하니 한번 오!
작은 놈이 왜 이렇게 세? 작은 놈이 힘이 왜 이렇게 세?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이,
오. 우와.
오!
오, 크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장어 엄청 커.
제가 가는 거야?
쟤 3만 원이야?
오!
오, 엄청 커. 갈치.
장어 좀 작은 놈하고 밀치 한 마리를 넣는 게 안 낫겠네.
아, 그렇게 해드릴까요?
네.
자.
얘가 저희가 일반적으로 아는 아나곤가 뭔가 그런 거예요?
네네네네네네.
아,
안 하고요.
오.
으,
장어도 회로 먹는
어.
오, 아까보다 좀 더 크다.
우!
이렇게 6만 원. 이거 자연산 가금액이니까.
6만 원. 저건 뭐야?
농어.
광고등어?
자연산 농어.
농어,
네.
서비스야, 저거?
농어 새끼.
멀리서 왔어요.
네? <laughs>
<laughs>
구미에서 왔어요.
치. 저긴 서울에서 왔다는데?
조용히 해야 되겠는데. <laughs> 우와, 유튜브에 지금 두 달을 벼르다가 왔는데 <laughs> 오늘 보게 되네요. 여기 아저씨가 뼈 없이 다 해준대. 너 회 많이 먹고 가, 오늘. 알았지?
야, 와사비 많이 달라 해가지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통영까지는 와도 여기는 처음이거든요. 저기 보령하고 속초까지도 올라가 봤는데 수산시장.
아, 이런 수산물 먹방 찍는 거예요? 먹는 거?
아, 워낙 좋아하니까 다니는 거고 저희는 이제 신랑 일하는 것 때문에 유튜브를 찍거든요. 근데 작년 연말에 회 잘못 먹고 신랑 <laughs> 노로 걸려가지고.
노로바이러스 가셨어요?
예, 진짜 고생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찾아봤는데 여기를 보고 두 달을 벼렀는데 바빠가지고 못 오다가 이제서야 왔어요.
피가 없잖아.
예, 깨끗해요.
이렇게 하얗게
우와.
하얗지? 안 하고 이렇게 하얀 거 봤어?
떼지 이제 아빠 나가자. 엄마도 나가.
자주 봐서 잘 안 해? 하얀색이 나오는지 어떻게 알았어?
예. 회를 진짜 좋아합니다, 저희 애들이.
아, 그렇구나.
예.
이거
깨끗할 피 하나도 없습니다.
피가 없지.
예.
이거 혈관에 피가.
우와. 우리 입맛 고급져지면 맨날 여기까지 회 먹으러 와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야.
보시면 혈관 있죠, 혈관.
네.
저거를 뚫어갖고.
이거 봐. 이제 여기 아저씨가 피 깨끗하게 빼서 맛있게 해준대. 오, 나온다.
뭐가?
나오지, 피가.
예, 깨끗하게.
이 조그만 거는 빼기 힘든데 멀리서 오시는 분들이 전부 피 뺀 회 먹으러 오는데 제가 안 뺄 수가 없잖아요.
네. 아.
그래서 이 시간 걸려도 전부 빼고 있습니다.
네. 예.
피가 없잖아요.
예. 감사합니다.
네. 구독자 많아요?
뭐 이거 식당에서 드시고 가시는 거야?
저희 이제 한 1,700명 정도?
아, 수익 승인 났어요?
네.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그게 제일 힘들거든요.
저희 초장 좀 옮기겠습니다. 집에 왔는데 이곳은 상차림 비용이 인당 5,000원. 여기 매운탕 얼마예요? 10,000원. 지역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상차림비 그리고 매운탕 값은 다 다릅니다. 생와사비 피를 빼고 안 빼고 차이가 확. 네. 맛있게 드세요. 와, 저희가 선택한 횟감인데요. 장어, 도다리, 밀치, 그리고 농어 새끼. 얘가 장어, 그리고 얘가 밀치, 도다리, 그 다음에 농어 새끼. 그리고 항상 저희는 회를 먹으러 올 때 예산은 얼마? 10만 원.
횟감 6만 원, 초장비 2만 원, 매운탕 먹으면 매운탕값 10,000원.
일단은 횟감 6만 원. 그리고 우리 별도. 그러니까 거의 10만 원 저희 예산에 맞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더 맛있어요.
일단은 이 회가 조금 보면은 좀 하얗지.
맞아, 맞아. 하얗게 됐어.
뽀얘요.
뽀얘요.
그 혈관을 찾아서 하나하나 일일이 다 빼시더라고. 그 안에 남아있는 잔여물까지 깨끗하게 씻어서. 제일 궁금한 장어. 이게 장어 맞죠? 장어회. 고추.
아, 이거 되게 부드럽네.
씹는 맛도 좋은데 회 자체가 되게 연한 것 같아. 농어? 된장에 먹으면 맛있지 회. 회 먹으면은 끝에서 오는 그 특유한 냄새 같은 게 그런 게 없죠. 되게 깔끔하네.
좀 비린내 그런 게 있네.
한 개도 없어. 아우, 얘가 진짜 맛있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안 하고 그거를 그 뼈째 하는 게 아니고 뼈 다 빼고 했는데 이거 생각보다 진짜 맛있네요. 이게 우리가 그냥 이제 다른 회를 먹으면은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아요.
아무도 냄새는 안 나지. 그 비린맛.
아니, 이게 깻잎도 쌈도 싸먹나?
매운탕 먹을 거야.
먹어야지.
대시가 났네, 대시가 났어.
우와. 아, 배불러. 잘 먹죠. 저는 항상 그러하듯이 먹으러 오면 순식간에 회와 매운탕 왕창 부서뜨리고 갑니다. 확실히 맛있네요. 끝맛이 비리지 않고 담백하고 상당히 좋았습니다. 장어는 저희 오늘 처음 먹어봤는데 장어도 맛있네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또 한번 먹어보고 싶습니다. 오늘 거제 고현시장 회 먹으러 왔는데 정말 푸짐하게 맛있는 회 먹고 갑니다. 다음 영상도 기다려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아빠는 어디가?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네. 네. 유튜브 하시는 분인가 보네. 우리는 이거 때문에 왔어요. 흰색 딸기.
예, 그게 이쁘나.
응, 흰 딸기. 그래, 나도 이건 처음 봤다, 오늘 여기서. 수고하세요.